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오늘 카카오, 카카오뱅크, 어, 그리고 네이버까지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너무 좋아서 몰래 사려고 숨겨둔 주식 딱 두 개를 오늘 특별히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반기를 좀 준비할 때예요. 아무래도 일, 이 분기 실적도 중요하지만 삼 분기, 사 분기로 넘어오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실적이 좋아질 종목을, 그리고 테마가 붙을 종목을 매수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과거에 이제, 어, 이차전지하고 이차전지를 좀 중, 중요, 중요하다. 사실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 십이월 일월에 어, 매수를 해야 된다. 엘지화학도 그 당시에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어, 이차전지 쪽이 대세적으로 상승폭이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 무엇보다 큰 돈을 벌려면 결국 이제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걸 일월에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은 제가 오늘 이제 재밌는 리포트를 많이 설명드리면서, 어, 최근에 이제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 플랫폼에 대한 이제 아주 좋은 리포트가 나오면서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과연 이게 구조적으로 계속 반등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어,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 안 된다라는 얘기가 하는 게 아닙니다. 안 된다는 얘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지금 쌍바닥, 월봉 기준으로 쌍바닥인 건 사실이지만, 그렇지만 이제 거래 힘이 제대로 들어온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거래 힘이 제대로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종목, 그러면서 리포트를 공개해 드릴 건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여전히 로봇 관련해서, 어, 공장 자동화 관련해서 실제 수혜가 있는 솔루엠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보시면 이 솔루엠이 이월 이십팔일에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에스엘 관련해, 이에스엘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이 공장에서 그, 그 태그, 태그 같은, 태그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뭐 이제 딱 이, 이거, 이거예요. 종이 가격 표시. 이게 이제 이에스엘로 전자 가격 표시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이제 마트도 그렇지만 공장에서도 그렇고 여러, 어, 그 공장 자동화를 위해서는 필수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capa growth ratio가 이에스엘 기준으로는 사실 삼십팔 퍼센트, 이에스엘이 이게 시장이 굉장히 고성장하는 사회, 그, 그거고, 어, 산업이고, 이게 이제 솔루엠이라는 회사가 어, 전 세계에서 여기서 보시면 이 위, 이십삼 년이 되면 이 위가 돼요. 그래서 올해가 지금 이십삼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를 향해 가고 있는 거고, 굉장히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솔루엠이라는 주식이 오늘 급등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이월 달에 공유해드렸고, 실제 여기서 빅데이터 클럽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 오늘 이제 고점 기준으로 신고가를 경신, 신고가를 경신한 게 박스권을 돌파했는데, 다만 이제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 이만, 여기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어야 정상적인데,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면은 음봉이 꽤 많이 눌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육백 원까지 좀 크게 놀릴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어, 엄밀히 말하면 이만큼의 박스권은 돌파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차트상으로 유의미하기 때문에 잠깐 들고 나왔고, 실제 이걸로 유튜브에서도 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 소부장 관련해서는 여기서 보시면은 장비주 관련해서 리포트 하는데, 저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장비 쪽은 장비 쪽은 업황이 좀 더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주성인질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어, 시, 이게 이제 어, 여기서 거래대금이 이천억도 터지고 오천억 가까이 터지면서 상당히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게 시장이 안 좋으면 이런 라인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줍줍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어, 하반기로 넘어가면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이 반도체 장비 쪽은 예상대로 부진한 단기 실적, 주가가 바라보는 곳은 다르다 해서 반도체 다운 사이클을 지니고 있는 상황에서 전방 생산업체들이 공급 추수를 통해 업황 반등을 도모한다. 그래서 사실 이 분기 이후로 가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업황 바닥을 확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향후에 최선호주로 주성엔지니어링, 피에스케이 이런 종목들이 지금 바닥을 찍고 하반기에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이런 주식은 이 지지점, 이 지지점을 하회하면은 그때가 좀 어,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제가 방산 쪽이 좋을 수도 있고 반도체 소부장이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사월 이십이일부터 시장이 기간 조정이고 안 좋아지면 이차전지 쪽이 잠깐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잠깐 지금 반등 중입니다. 이차전지. 제가 에코프로비엠이 더 여기서 뭐 떨어진다고 얘기도 쉽지 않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실은 아직은 하락, 어, 하락할 가능성도 일부 있는 거고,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냐, 팔십구 퍼센트가 급등했던 주식의 팔십구 퍼센트가 반토막 이상이 나긴 합니다. 이게 이제, 어, 제가 어제 영상 끝에, 끝에 부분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떨어져라 떨어져라 노래를 부르는 것도 아니고 절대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 상황에 보면 목표 주가가 크게 상향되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그룹 관련주고, 그리고 이제 풍산 같은 경우도 이제, 어, 계속 좋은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엘에스 일렉트릭. 근데 이제 목표 주가가 크게 상향되지 않아요. 그러면 목표 주가가 최근에 크게 상향되는 게 뭐냐? 포스코 퓨처엠하고 뭐예요? 뭐예요? 다 포스코 퓨처엠이죠. 엘에스 일렉트릭 하나 나왔고, 그죠? 그리고 이거 뭐예요? 엘지화학, 그죠? 그리고 이거 뭐예요? 여기서 보시면 기, 기아, 현대차, 그죠? 기아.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그렇죠? 이게 이제 사월 이십팔일만 해도 상당히 리포트가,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죠? 이게 전반, 전반적으로 다 살펴보면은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을 뭐 보라 이런 얘기보다도 이런 쪽으로 리포트가 나오기 때문에 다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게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포스코 스틸리온일 수는 있습니다. 예, 평균적으로 이런 상한가를 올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올렸다가 평균적으로 어, 며칠, 며칠? 팔 거래일, 구 거래일, 평균 구 거래일, 여기서 보시면 육 거래일 하락했다 한번 반등합니다. 이제 삼 거래일 하락하고 반등하고 또 여기서 그쵸? 삼 거래일 하락하고 반등하고 또 여기서 뭐예요? 그쵸? 그쵸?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날 이제 어떻게 보면 매수 찬스일 수 있어요. 급락이 한 방 나오면은 월요일이 매수 찬스일 수 있고 그 매수 찬스가 어디서? 그죠? 사만 오, 육천 원 그리고 사만 이천 원 이런 라인에서 한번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큰 상승 가능성이 있는 패턴이에요. 이런 패턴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패턴의 종목들을 보면서 이게 이제 패턴이 안 되고 그대로 계속 급락으로 빠지는 건 실적이 적자 회사여야 되는데 이거는 적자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적자 회사는 아니에요. 최근 사 분기, 일 분기 실적이 조금 안 좋았을 뿐이지 적자 회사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좀 안정적으로 사시려면 아무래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최근에 리포트가 계속 어, 괜찮은 리포트가 나오고 여기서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글로벌 사업 실적 호조로 영업이익 전분기 천백억, 그쵸? 그래서 이런 리포트가 이제 계속 나오고 실적이 최근에 나오면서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계속 포스코홀딩스와 더불어서 어, 매우 안정적인 주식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제가 어제 백광산업 말씀드렸는데 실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도 백광산업 오늘 초단타로 말씀을 드리면서 백광산업을 초단타 패턴을 오늘 매수하는 게 좋겠다 사월 이십팔일 말씀드렸는데 이런 걸 이제 자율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사월 달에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백만 원 버시고 사월 달에 손실 나는 걸 다 포함해서, 그래서 오늘 시장이 안 좋아서 뭐 이제 사실 손실 나신 분들, 매수를 매매를 못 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어 사실 장이 안 좋은 상황이니까 그렇게 큰 돈을 벌기는 어렵지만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이억 정도 버신 분도 계세요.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사월이었지만 꾸준히 수익 내서 많은 이익 얻었습니다. 오늘도 재연장 사 개월 했습니다. 앞으로도 강남 선배님과 함께 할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십만 원, 여기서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칠만 원, 에코프로비엠 이십오만 원 이천 원, 이번 달 수익 팔백이십만 원 올렸습니다. 어, 그렇죠? 구십구만 원. 절대 아깝지 않은 돈입니다. 사 개월에 구십구만 원 이렇게 가입하세요. 선비님 말대로 괜히 이상한 사자 만나지 마시고 모두들 강남 선비님 빅데이터 클럽 가입 강추 강추입니다. 그래서 팔백이십만 원, 사월 한 달도 고생 많으셨어요. 그렇죠? 왜 사 개월에 구십구만 원 이렇게 가입을 하시겠어요? 이렇게 팔백이십만 원 버시고 여기서 보시면 하루에 십만 원 버시고 이억 구천, 이억 구천이 아니고 이억 구백, 그쵸? 이억 구백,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이억 구백, 그쵸? 여기서 보시면 일억 육천, 그쵸? 여기서 보시면은 이천이백, 그쵸? 손실 난 것까지 다 포함해서, 그쵸? 일주일에 뭐 여기서 보시면 그 이것도 이분도 한 오십만 원 돈 버셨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번 달 수익 너무 감사해요. 계산해 보니 이백삼십만 원 벌었어요. 그쵸? 그죠? 오늘 종가로 주식 배당으로 현금과 주식 배당.
이번 달 오백만 원 정도 수익입니다. 그쵸? 항상 감사드리고 또 감사합니다. 배당도 받으셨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보통 추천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소형주들도 있지만 약간 이제 소형주들 성과가 조금 안 좋아요. 이번 주에 솔직히 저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이 성과가 좀 안 좋아서. 근데 이제 엘아이지넥스 이런 거 먹고 나오니까 또 내려. 그러면 또 사. 다시 사. 다시 사가지고 또 수익이다. 이런 식으로 눌림목에서 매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제가 현대로템하고 이런 뭐 방산 관련주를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음봉이 크게 나오면 어휴 어떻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는데 실제 제가 기아를 여기서 일월 이십칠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기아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라고 했고 현대차도 매수하라고 했어요. 제가 이제 거, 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에 집중적으로 매수하라고 하는 게 기아예요. 자, 기아. 당시에 제가 당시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거짓말하는 게 절대 아니고 제가 이제 틀린 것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싹 보여드릴게요. 내가 틀린 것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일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 여기서 보시면 성일하이텍 맞아 맞아 이건 맞았어. 이건 두 배 됐어요. 그렇죠? 이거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이거 자 일월 삼십일. 자 제가 보여드릴게. 일월 삼십일일 폐배터리 성일하이텍 추천해서 수익 났고 기아 기아 육만 구천이백 원 일 차 매수 했고 이 차 매수 육만 칠천오백 원 일월 삼십일일 육만 칠천오백 원 그쵸? 매수 됐어. 그쵸? 삼, 거의 삼 차 매수까지 했어. 자, 현대차 스윙으로 현대차, 기아 자동차만 두 개 매수해라고 했어. 이거 다 그쵸? 매수하고 삼십 퍼센트 이상 갑니다. 그쵸? 물론 틀린 것도 있겠죠. 삼성 에스디아이 맞았어. 총 네 종목쯤 맞았어요. 그쵸? 바이오플러스 이건 단타예요. 이것도 솔직히 이거 수익 났어요. 당시에. 그쵸? 그리고 고영 이것도 수익 났습니다. 고영도 일월 삼십일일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고영 다 이 박스권 돌파는 눌림목에서 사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일월 삼십일일에 이게 일월 이십일부터 이게 추천드린 거예요. 그쵸? 그쵸? 고영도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사라고 해서 수익이 납니다. 그쵸? 그죠? 제가 이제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이런 식으로, 그쵸? 수익이 다 나고, 제가 이제 어, 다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또 이게 뭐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 볼수록 깜짝 놀라는 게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는 좀 길게 끌고 가라고 했어요. 칠만 오천오백 원. 파마리서치는 제가 클래시스와 함께 좀 길게 끌고 가라고 했어. 자, 일월 삼십일일에 이때 매수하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고 클래시스하고 함께 길게 끌고 가라고 했는데, 그쵸? 그죠? 거의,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납니다. 클래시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뭐 에코프로비엠을 제가 추천해서 가장 큰 수익이 난 건 사실이지만 성일하이텍하고, 근데 제가 그거 성일하이텍은 특히 집중적으로 추천드렸는데, 제가 빅데이터 클럽에서 지금 추천 준 게 모두 솔루션도 이것도 수익 났어요. 그죠? 수익 났을 거예요. 이, 이, 그 이건 좀 급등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만 이천구백 원부터 밑으로 빠지면 계속 사라고 했어요. 모두 이만 이천구백 원 일월 삼십일일.
여기, 그죠? 여기, 여기, 그죠? 이때 이제 이쪽, 이쪽, 이쪽 이만 이천구백 원 이쪽 이, 이때야, 그죠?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지면 그 집중적으로 사라고 했어요. 일월 삼십일일 이때예요. 그죠? 계속 사라고 했어요. 이때 급등하죠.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눌림목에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포인트예요. 모델솔루션도 당시에 리포트가 나왔던 종목입니다. 모델솔루션도 일월 달에 리포트가 나왔어요. 어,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온 건 아닐 거예요. 왜냐면 소형주는 목표주가 자체가 나오진 않아요. 여기 모델솔루션 하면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와, 안 나와. 예, 그죠? 소형주니까 리포트는 나왔어요. 리포트는 나왔어요. 디에스증권하고, 예, 그 제가 기억이 아무튼 한 두 군데서 뭐 리포트가 나왔었어요. 모델솔루션. 제가 이제 웬만하면 리포트 나온 것들 다 추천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이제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기대감이 이제 굉장히 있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을 매수해서 막 엄청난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너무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포스코 같은 포스코 그룹주 관련주는 좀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포스코 스틸리온 같은 거를 단타로 접근하시는 전략. 그러니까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종목을 사는 게 아무래도 카카오보다 조금 초과 수익이 나지 않겠냐. 왜냐면 카카오 네이버, 제 말이 다 틀릴 수는 있어요. 왜냐면 카카오 네이버는 워낙 바닥권이기 때문에 앞으로 네이버 같은 경우 서치 지피티, 지피티 관련해서 ai 관련주로 어, 더 부각이 되면서 ai 관련주들이 어, 게임주, 특히 이제 게임주랑 같이 어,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도 있는 포인트에 있습니다. 왜냐면 애플에서 유월 달에 엠알, 엠알이라는 게 뭐냐면 엑스알 확장형, 그, 확실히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아이돌이라는 아이돌 그룹 콘서트라든지 야구 축구를 볼 때 이 뭐 그, 그 엑스알 그런 이제 확장현실 관련 이제 그런 이제 안경 같은 거 껴. 그러면은 어르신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그거 끼고 보면은 야구가 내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축구도 내 눈앞. 축구는 진짜 내 눈앞에서 이강인이 드리블하는 거 보면은 아, 저도 그렇게 축구 잘할 텐데. 아, 제가 어제 이제 발놀림이 좋다고 풋살하는 우리 가-, 형님께서 말씀을 도와주셨는데, 제가 이제 헛소리를 잠깐 하시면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 이제 이거 이제 선착순 이벤트는 마감됐는데 세 명만 더 뽑을게요. 제가 이제 사십삼만 원 사 개월입니다. 원래 한 달에 오십오만 원이에요. 그죠? 넉 달에 구십구만 원인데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로 문자로 성원 보내주시면 이 하루에 이천칠백오십 원에 이 특별 이벤트 세 명만 더 뽑은 건데, 제가 이제 팁 하나 알려드리면 운동하시는 분들 아픈 곳에 이 그 손흥민 파스라는 게 있어. 그 더블, 더블 그, 그 효과가 있는 그 손흥민 파스를 붙이고 뛰시면은 덜 아파요. 확실히 덜 아파. 예, 예. 제가 이제 뭐 그, 그 제품 뭐 광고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저도 돈 주고 사고 있어요. 내돈내산. 아무튼 운동하시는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손흥민 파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너무 세니까 집에서 그거 붙이고 자면 콜록콜록 하실 수도 있어요, 어르신들은. 그러니까 손흥민 파스를 붙이시고 그 파스 붙이고 운동하시면은 확실히 좋아. 이거는 여러분들 그 유한양행에서 나온 건데, 요즘에 이제 유한양행이 또 이제 좋은 리포트가 나오더라고. 유한양행에서 나왔던 걸 내가 알고 있는데, 제가 예, 제가 아무튼 유한양행에서 나온 그 파스로 알고 있는데, 유한양행 이런 것도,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시장이 이차전지만 보기에는 제가 시장이 이제 오르면 이차전지 간다고 했는데 이, 지금 시장이 계속 조금 비실비실비실비실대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차전지보다는 방산하고 반도체가 뭐 또는 제약바이오가 순환매 성격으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시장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빅데이터 클럽 같은 데 오셔가지고 지금 당장 수익 날 종목이 무엇이냐, 오늘 사가지고 수익 날 종목이 무엇이냐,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 초단타로 여기서 매수해서 바로바로 수익이 이렇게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가지고 수익이 나고 이런 거. 당장 뭐예요? 그리고 당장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도 직장인 초부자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니까 이게 힘이 생긴 건 이 라인이에요. 거래대금이 생기면서. 그리고 이 기업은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 넘으니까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오백 원, 그쵸? 그다음 이거 엄청 폭넓게 여기서 이제 눌림목에 여기서 사놓으면은 이렇게 돌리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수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어, 대다수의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시장이 정상적으로만 변하면 실적주니까 큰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카카오, 카카오뱅크, 네이버보다는 어, 제가 이제 지금 방금 말씀드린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뭐 대성하이텍도 떨어지면 더 산다는 전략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대성하이텍도 뭐 만 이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까지 더 떨어질 수 있겠지만 포스코 스틸리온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한번 단기로 노려보시는 전략, 음. 이렇게 한번 노려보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또 주말 영상 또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안 좋을 때 이 빅데이터 클럽에 사십사만 원 사 개월 특별 이벤트를 적용하신다면은 어 여기서 한 달에 이천이백만 원 버시고 일주일에 뭐 오십만 원도 버시고 이억, 이억 지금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이억 버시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주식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분들 팔백이십만 원 버셨죠? 그쵸? 팔백이십만 원, 그래서 이백삼십만 원 버셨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선착순 세 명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